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의 이은비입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의 개념을 한 번 더 복기를 하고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조건 검색식도 만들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의 기본 개념을 다시 알아볼게요. 볼린저 밴드는 존 볼린저가 만든 지표인데 여기 오타가 났네요. 지표입니다. 지표인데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표준 편차를 활용을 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까지 우리가 다 알기에는 조금 힘들죠. 중요한 건 이동평균선은 주가의 종가만을 계산해서 만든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1일에 100원, 2일에 200원, 3일에 300원, 4일에 400원, 5일에 500원이라고 하면요. 여기에 잠시 적어볼게요. 100 더하기 200 더하기 300 더하기 400 더하기 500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모두 더해서 나누기 5를 하면 이게 바로 이동평균선이 됩니다. 나누기 5를 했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5일선이 되겠죠. 그래서 종가만을 점점점, 종가만의 평균을 점점 점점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사실은 거래량이라든지 고가 저가는 포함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볼린저 밴드는 여기에서 주가, 거래량 이런 것들을 동시에 적용을 하기 때문에 이동평균선보다는 확실하게 더 신뢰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는 상한선과 하한선, 중심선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중심선은 여기서 볼린저 밴드의 20에 2라 하면 중심선은 뭘까요? 이동평균선의 21선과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활용을 할 때는 볼린저 밴드의 이 상한선이 어떤 지지도 되고 저항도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항의 의미로 본다면 이 상한선을 돌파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강한 저항을 선을 뚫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상승을 할 수도 있다는 여지가 있겠죠. 그래서 상한선이 상승 추세를 가진다는 의미, 이것은 상승 추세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 상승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볼린저 밴드를 일단 차트에 설정을 해보고요. 과연 그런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차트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하지 않고, 자, 저는 이게 키움증권 ATS입니다. 저는 키움증권을 활용을 하고요. 다른 증권사들도 볼린저 밴드는 기본적으로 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종합 차트에서요.
보시면 기본 종합 차트가 되겠죠. 좀 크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지표 추가를 누르신 후에 볼이라고 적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볼린저밴드 중심선, 상한선, 하한선이라고 나오죠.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지표 조건 설정에 20에 2입니다. 상수가 20에 2라는 얘기고요. 라인 설정을 해서 저는 상한선만 남겨놓고 다른 것들은 모두 지우겠습니다. 조금 알아보기 쉽게 3포인트로 확인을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죠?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돌파했다는 거는 굉장히 상승 추세로 들어갈 수 있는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다고 그랬죠. 하지만 아무것도 없이 볼린저 밴드 하나만으로는 상승 추세를 확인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게 뭐가 있죠? 네, 거래대금이 있죠. 아니면 거래량도 있죠. 수급을 확인한다는 거죠. 그럼 하나씩 그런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금양이 있네요. 잠시만요. 제가 금양에 상한가, 네, 잠시만요. 다시 제가 이거는 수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상한가 간 날에, 네, 상한가 간 날에 화살표가 나오게끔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만든 수식이어서요. 이걸로 넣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금양을 볼게요. 금양 요즘에 너무 좋죠. 리튬 관련주로 해가지고 아주 아주 끝을 모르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전고를 넘었다고 해가지고 와 대단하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의 전고가 문제가 아니죠. 오늘 보면 더 좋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처음으로 금양에 수급이 돌아왔을 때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때 7월 25일 날 상한가를 갑니다. 여기 상한가 표시 있죠. 그리고 어때요? 거래량 비율이 엄청 높게 나오죠. 그전에는 거래량보다 수급이 많이 들어옵니다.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가뿐하게 돌파를 했네요. 그 다음에도 좋은 모습을 보였죠. 오른쪽으로 쭉 밀어보면 이렇게 한 후에 조정을 받았지만 조정을 받은 것조차도 무색하리만큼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저항으로 잡고 이렇게 돌파를 했을 때 어떤 차트를 만드는지, 단 조건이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고 그랬죠. 한 번씩 보겠습니다. 최근 종목부터 볼게요. 윈텍입니다.
윈텍 보시면 11월 8일 날 고가가 24.79인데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네요. 그런데 어때요? 볼린저밴드 20A 상한선을 돌파했죠. 물론 이때도 살짝 꼬리로 찌르긴 했지만 수급이 약하고 어제는 수급이 조금 더 강했네요. 그리고 확실하게 장대 양봉의 몸통으로 볼린저밴드를 상한선을 돌파하면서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보겠습니다. 동아화성 일봉 차트입니다. 어때요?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이때쯤에 돌파를 했겠죠. 그러면 조건 검색식에 이 종목의 이 조건을 넣었다면 여기에서 포착이 되겠죠. 볼린저밴드 20A 상한선을 돌파할 때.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네요. 인바이오젠도 한번 보겠습니다. 인바이오젠을 보면 상한가를 가긴 갔는데 11월 8일 상한가를 가긴 갔는데 뭐랄까요? 조금 너무 하락 추세다 보니까 매매하기가 힘들었지만 이렇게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돌파하고 다른 지표들을 조합했는데 좋은 상승이 나온 종목은 관찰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11월 9일 날 시가가 높았지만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핫했던 종목들을 더 볼게요. 다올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날 11월 4일 날 고가가 27%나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어때요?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돌파했죠. 그리고 나서 하루 지나고 다시 한번 상승, 상승. 도지가 나오면 상당히 좋죠. 그리고 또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엔원 에너지 볼까요? 11월 1일에는 사실은 이런 수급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긴 힘들죠. 그런데 11월 9일에는 고가가 27%까지 상승을 했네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건 검색식에 이 조건을 넣었다면 이때쯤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좋은 수급이 들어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다른 것도 좀 더 보겠습니다. 피코그램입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11월 4일날 29.74%네요. 상한가를 가진 않았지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갔던 것 같아요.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돌파하고 이때는 미리 수급이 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어디가 더 좋았냐면 1차 상승을 할 때가 사실은 더 좋죠. 이날입니다. 6월 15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좋은 수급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대양봉에 어때요? 허리 아래선에서 상한선을 돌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요즘에 핫하죠. 네옴시티 관련주로 상승을 했던 인디에프입니다. 사실은 인디에프는 끼가 많죠. 이때 정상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다시 네옴시티 관련주로 묶으면서 편입이 되면서 11월 4일 날 상한가를 기록할 때도 볼밴 상한선을 돌파를 했네요. 그리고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존에 비해서 수급이 많이 들어왔지만 사실 다른 종목에 비해선 수급이 약해서 매매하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차트가 좋은 종목들은 매매를 할 수가 있죠. 다른 종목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신도기원 일봉 차트입니다. 처음에 상한가를 기록할 때를 볼게요. 자, 보시면 언젠가요? 10월 28일이죠. 상한가를 기록하고 오, 정말 깔끔한 상승이 나왔네요. 그리고 그 다음날 볼밴 상한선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이 종목 놓칠 수가 없죠. 미래나노텍입니다. 처음 볼밴 상한선을 돌파한 지점부터 봐야겠죠. 이날입니다. 언젠가요? 7월 28일 날 기존에 비해서 훨씬 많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볼밴 상한선을 허리 아래에서 돌파를 해줍니다. 그리고 조금 조정을 보인 듯 했지만 수급이 지속해서 들어오고 뉴스도 지속해서 나오고 또 한 번의 볼밴을 상한선을 돌파를 하고 종목이 정말 좋죠. 고가를 갱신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11월 3일 날 볼밴 상한선 허리춤 아래에서 돌파를 하면서 오늘까지 좋은 모습을 보였네요. 최근에 좋았던 종목들이 또 있죠. 이 종목을 놓치고 가면 너무 아쉬우니까 YTN 보겠습니다. YTN 어때요? 이때 상한가 9월 20일 날 처음 상한가를 기록했죠. 그리고 볼밴을 상한선을 돌파하고 수급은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 그리고 오늘까지의 차트입니다. 그러면 최근 종목들만 이럴까요? 아니면 기존의 종목들도 그럴까요? 당연히 기존 종목들도 이런 모습을 보였겠죠. 차트 날짜를 조금 줄여서요. 보겠습니다. 대선주를 안 볼 수가 없죠. 캐리소프트 볼게요. 캐리소프트는 대선 관련주로 윤석열 대통령 대선 관련주로 이때 21년 3월 9일 날 볼밴 상한선 돌파를 하고 이 지점을 지켜주는가 했더니 지속적으로 상승, 상승, 상승 엄청난 상승을 했네요. 또 관련주 무엇이 있을까요? 애니능렬이 있죠. 애니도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보이시나요? 3월 4일 날 처음으로 볼밴 상한선을 돌파하고 좋은 수급이 들어온 후에 아유 끝도 없이 상승을 하네요. 이런 종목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수익을 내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그런데 자신에 맞는 포지션에 맞는 수익을 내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종목들도 볼게요. 노터스 볼까요?
노토스는 조금 차트를 뒤로 밀어야 할 것 같죠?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노토스 처음으로 상승이 일어났을 때 이게 장대 상한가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장대 양봉이죠. 29.77% 상승을 하고 볼밴 상한선을 가뿐하게 돌파하고 어때요? 좋은 수급이 나왔죠. 이렇게 몇 종목만 돌려봐도 볼밴 상한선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가끔 보면 제가 이렇게 교육을 하다 보면 제가 지금 볼밴의 20의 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똑같이 20의 2면 볼까요? 그건 아니겠죠. 저는 볼밴 수치를 한 7개 정도 봅니다. 그러면 20의 2보다는 뭐 좀 더 큰 숫자 안에 들은, 그러니까 20의 2는 쉽게 말하면 20명 중에 2등할 확률이거든요. 그럼 조금 더 넓혀서 그 안전한 확률을 하게 하면, 잡으면 매매를 하는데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공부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제가 지금 원동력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전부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를 조금 해주시고요. 그러면 볼밴 상한선을 돌파한 종목들을 어떻게 성과 검증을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 보면 키움증권은 0150 창에서 조건 검색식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볼이라고 적으시고요. 엔터를 치시면 여기 볼린저 밴드가 나옵니다. 방금 우리가 공부했던 게 뭐죠? 기준선 돌파였죠. 기간 20의 승수위 상한선 상향 돌파를 넣고요. 또 무엇이 중요했나요? 수급이 중요했죠. 그래서 거래량 비율로 보셔도 되고요. 거래량 해서 여기 거래량 비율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거래량 비율을 보시면 뭐 5봉 거래량 평균 거래량보다 뭐 동일주기 몇 프로 이상 이렇게 했는데 저는 60봉 정도로 볼까요? 한 뭐 250%? 이건 뭐 편하게 넣으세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걸 빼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거래대금 순위로 한번 해봐야지. 그래서 순위 한 200위 정도를 추가를 해서 여기 AC가 나오잖아요. 방금 B 조건을 지웠으니까 지표를 다시 한번 클릭하시면 AB로 됩니다. 그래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검색해보면 11월 9일 날에는 스킨앤스킨, 윈텍, 금양, 지엔원에너지, YTN, 영풍 등등 좋은 종목들이 많이 포착이 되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조건 검색식을 가지고 성과 검증을 하는 방법도 당연히 있겠죠. 성과 검증을 많이 하면 할수록 차트 보는 눈이 길러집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성과 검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 지속적으로 잘 들어주시고요. 오늘 공부를 했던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돌파하는 거, 뭐와 같이? 수급과 같이 돌파하는 종목들은 어떻다? 상승 추세에 돌아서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들을 지금은 볼밴만 넣었지만 그 전에 배웠던 이동평균선이라든지 MACD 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포함을 시켜서 차트의 조합을 한번 이뤄보시길 바랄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은 댓글을 남기면 친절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시죠? 잘 부탁드릴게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